세상을 연결하는 뉴스, 뉴스브릿지입니다. 맞벌이 부부를 위한 아이 돌보미부터 환자의 곁을 지키는 간병인까지 우리 사회의 돌봄 수요는 크게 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 역할을 담당하는 돌봄 노동자들의 환경은 너무나 열악한 게 현실인데요. 우리 주변에서 가장 힘들고 취약한 계층을 돌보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 사회의 돌봄 인프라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고민해 봅니다. 돌봄의 상상력의 저자 류은숙 인권활동가와 함께합니다. 선생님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돌봄에 대한 문제의식을 아주 정면으로 다루고 있는 책입니다. 이 신간 돌봄의 상상력, 어떤 책인지 소개 부탁드립니다.
일단 돌봄은요, 누구나의 문제입니다. 저도 그 앵커께서도 지금 시청자께서도 누구나 돌봄에 기대어 여태껏 살아왔고 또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어, 누군가를 돌보기도 합니다. 돌봄 받고 돌보는 관계에서 예외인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열악한 조건에서도 돌봄의 힘과 기쁨을 모색하고 찾아가는 어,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는 책이 돌봄의 상상력입니다. 사람은 저마다 다르기 때문에 돌봄도 다 아, 다릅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떤 돌봄의 고유성이나 특이성으로 얘기하다 하기보다는 너무 자기 얘기만 하다 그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모아서 관통하는 우리가 어, 이것을 어떻게 공통의 사회 문제이자 어, 과제로 만들 것인가, 어, 이런 게 고민한 게 이 책의 목적이고요. 또 이 책의 제목은요, 저희 편집자께서 정하셨는데요. 레고 블럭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서 무궁무진하게 형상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만든, 만난 그 숱한 돌봄의 이야기들을 어떻게 잘 조합하면 우리 사회의 그 돌봄의 장단점을 조립하여 더 나은 돌봄 관계와 제도를 만들어 보자는 희망이 저희 책 제목 돌봄의 상상력입니다.
네, 그렇군요. 이 책에서는 이 자녀, 배우자, 노부모 돌봄같이 다양한 형태의 돌봄 문제를 다루고 있는데 열세 가지 이야기를 특별히 골라서 담았습니다. 이렇게 선정하신 이유도 궁금한데요.
어, 저희가 만난 분들은 뭐 전국적으로 너무 다양하고 많은데 그 모든 부분에 대해서 쓸 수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별한 것이 양육이나 노년 돌봄처럼 평소에 쉽게 떠올릴 수 있는 이야기를 일단 한 묶음으로 골랐고요. 그리고 사회적으로 굉장히 중첩된 소수자의 위치에 있는 분들의 이야기, 가령 여성, 장애, 어, 이런 것들이 중첩된 분들의 돌봄 이야기, 그리고 우리는 가족 아니면 시장 아니면 국가 이렇게 뚝뚝뚝 떨어지는데 그것만이 아니라 지역사회에서 다양한 돌봄의 시도들을 창의적으로 하고 있는 이야기, 이렇게 크게 세 덩어리로 나누어서 이야기들을 구성하게 됐고요. 또 저 글쓴이가 좀 상상 가능한 경험 세계에서 이야기를 고르다 보니까 너무 그 심오하고 또 너무 <laughs> 힘들어서 제가 상상할 수 있는 범위를 넘는 그런 경험에 대한 얘기는 어, 뒷날의 과제로 어, 미루고 이 책에는 다루지 못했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 책을 엮으면서 이 돌봄 현장에서 실질적으로 어떤 문제들이 있다고 보셨습니까?
아, 일단은요.
네.
돌봄은 필수적인 인간 활동이잖아요.
네.
그런데 너무 가치가 절하돼 있고요.
네.
돌봄 관계자들이 사회로부터 고립되거나 단절돼 있어요. 그 흔히들 노동의 세계와 돌봄의 세계를 둘로 나누거든요. 그게 아니잖아요. 노동의 세계, 돌봄의 세계만 나눌 뿐만 아니라 성별 역할도 나누죠. 국가와의 역할, 가족의 역할 이런 식으로 둘로 나누놓고서는요. 한쪽에는 우를 주고 한쪽에는 열, 그러니까 우열. 이렇게 우열을 두는 게 돌봄의 생태계를 파괴하고 있습니다. 가령 밖에 나가서 돈 벌고 경제활동하는 사람이 맘 편히 일하라고 그동안에 맡아주는 걸 돌봄이라고 말하면 안 되거든요. 그런 식으로 되게 부차적이고 주변부의 문제로 밀어내는 게 가장 큰 문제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네, 그렇군요. 정말 우리 돌봄 현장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고착화되어 있는데 이런 문제들 해결하려면 앞으로 또 제도적으로 어떤 개선점이 필요하다고 보십니까?
일단 우리가 이분법을 벗어났으면 좋겠어요.
네.
가족 아니면 시설로 보낸다. 아, 이런 식이 아니라 제삼 지대에서 돌봄을 구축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의료, 복지, 돌봄을 아우르는 체계가 우리한테는 필요해요. 이를 위해서 국가, 중앙정부는 돌봄의 인프라를 구축하고 컨트롤 타워 역할을 해야 합니다. 지역과의 밀착성이 돌봄에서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동네에서 살아가야 되니까요. 그래서 지자체와 지역의 시민단체가 지역에서 지역의 특이한 돌봄 자원을 모으고 연결하고 또 없는 건 새로 만드는 지역 돌봄 정치를 해야 합니다. 재택의료 혹은 방문진료라고 하죠. 그런 거나 주거와 돌봄 서비스가 결합된 지원주택을 만든다거나 돌봄 의료 복합시설 등을 우리 동네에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그런 물리적인 건물 같은 것만 필요한 게 아니라요. 이런 건물을 올리려면요. 사회적으로 어떤 돌봄의 가치에 대한 존중, 돌봄의 철학 이런 것들을 공유하는 시민적 감수성과 태도가 사회 전반적으로 강화되어야 합니다.
아, 이런 힘들이 모여야 새로운 제삼 지대의 의료복지 돌봄 체계를 구축하려는 시도가 추진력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네, 돌봄의 상상력이라는 이름에 맞게 정말 새로운 돌봄이 갈 수 있는 방향에 대해서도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자, 돌봄이 더 이상 누군가의 고통이나 고난이 되지 않으려면 앞으로 이 돌봄과 관련된 정책들은 어떻게 나아가야 될까요?
우리 옛말 중에요, 언발에 오줌 누기란 말이 있습니다.
네.
당장은 발이 따뜻할지 모르지만 금방 얼어붙으면 더 나빠지잖아요. 정책이라는 건 어떤 방향성을 취한 가운데에서 해야지 효과가 있는 것이지, 방향성 없는 정책들은 오히려 큰 고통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돌봄의 방향성이라는 것은요, 어, 탈가족해야 되고요, 탈여성해야 되고요, 탈상품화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돌봄은 누구나 해야 되는 것이고 가족이 아닌 제삼자, 시민들이 할 수 있는 것이고 시장에서 상품으로 거래되는 것이 아닌 우리들 사이의 인간관계, 시민관계의 기본이어야 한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런 방향성 없이 아무리 예산을 쏟아 부어도 돌봄의 효과를 보기가 어렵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회 속에서 살아가는 누구나의 역할이자 책임이 되도록 돌봄을 중심에 두는 정책 방향이 필요합니다. 돌봄에 대한 가치 교육과 돌봄 기술과 태도에 대한 것이 기본 교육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구체적인 정책은 이런 큰 방향성 속에서 섬세하게 디자인돼야 합니다. 지역, 인구 분포, 연령, 세대, 산업 형태, 자연 환경 등을 포개놓고 살피고 분석하면서 그 지역에 적합한 돌봄 디자인을 해야 합니다. 이 디자인은 몇몇 전문가의 책상에서 가능한 것이 아니라 돌봄에 참여하는 사람들, 지역에서 살아가는 시민들이 동참하는 것일 때 최적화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누구나 돌봄이 필요합니다. 돌봄은 정말 우리 사회의 필수적인 부분인데 이 돌봄이 누군가의 특별한 일이라고 생각하기보다 우리 모두의 문제로 받아들이고 또 그 가치를 기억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작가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